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믿음이 어떻게 참된 믿음으로 증거되었습니까? 세상에 속한 모든 재물과 영광과 권력과 인기와 명예를 다 잃었음에도 무조건 주를 믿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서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에 성경이 욥의 믿음에 대해 평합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시사 모든 정말 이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 가운데 그를 영화롭게 하셨어요. 속지 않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영생과 일용할 양식 외에는 아무런 약속을 하지 않으셨어요. 따라서 만일 이 세상의 것을 부유하게 얻기 위해 예수님께 나온다면 그 착각을 신속하게 버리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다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영생하는 양식을 얻기 위해 너희가 할 일은 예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그리고 그분을 믿는 것이란 그분의 살과 피를 먹는 것으로서 이는 성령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는 인자가 십자가의 구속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오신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즉 예수께서 살과 피를 희생하셔서 속죄 제물이 되시면 그 후 성령께서 그분의 생명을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이며 영생하는 양식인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영생은 단번에 얻는 생명이기도 하지만 또한 계속 어린 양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즉 내 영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도 영생이지만 그 영이 생수의 강, 즉 성령으로 감싸줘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의 영을 통해 흐르는 것도 영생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생명의 성령의 능력은 죄로부터의 구원 및 죄를 이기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즉 거룩한 삶을 살게 합니다. 순결한 삶을 살게 합니다. 아름다운 마음을 소유한 사랑의 삶을 살게 합니다. 진실한 삶을 살게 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합니다. 여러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사람들인지 아십니까? 그들로 인해서 그 가정이 사랑이 넘치게 되고 천국이 형성됩니다. 그들로 구성된 교회들은 바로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 찼지만 사랑과 빛으로 거룩함으로 가득한 공동체가 만들어지도록 되어 있는 것이.
여러분의 신앙은 세상과의 경쟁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을 돈과 권력으로 이기는 것이 믿음의 힘이라고 오해하지 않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능력은 그들이 거짓을 행할 때 진실한 것이며, 그들이 더러울 때 깨끗한 삶을 사는 것이며, 그들이 미움 가운데 있을 때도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그 선하고 아름다운 능력, 예수님의 마음을 유지하고 그 거룩한 능력을 유지함이 신자들이 누리는 최고의 복인 것이. 그러므로 그들에게서는 악이 끊어집니다. 미움이 끊어져요. 수군거림이 끊어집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어떻게 하면 이웃들에게 복음을 알아서 그들이 영생을 얻게 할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립니다. 내 가족 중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보면 가슴이 아파서 호흡이 마치는 그날까지 기도하게 됩니다. 내가 누리는 하나님과의 교통이 너무나 감사해서 이 기쁨을 나눠주고 싶은데 어찌할꼬, 저에게 정말 억을 주서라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아마 다 죽어라도 예수님 믿게 하고 싶을 것이, 그것이 신자의 마음이에요. 한 사람에도 영원 받을 수 있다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던지더라도 그 영혼이 구원받길 원하는 것이 참된 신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갖게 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도 지금 무슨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혹시 예수님을 만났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본 그 무리들의 동기를 갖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세상에 속한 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지 말고 하늘의 기쁨과 평강과 의를 위해 예수님을 믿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한 참된 믿음의 삶에 예수께서는 천국의 기쁨과 평강과 안식을 주십니다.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상한 기쁨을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섭섭하지 않게, 여러분이 욕심을 내지 않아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항상 공급해 주세요. 직장에 필요한 자들에게는 좋은 직장 주시고, 결혼이 필요한 자들에게는 결혼 주시고, 그러나 욕심내지 않을 때 하나님은 다 이미 모든 것들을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하세요. 번민이 있을 때도 고난이 있을 때도 능히 인내하며 견뎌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 주시고, 또한 여러분 모든 삶에 하나님의 작은 손길들이 임하는 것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알아볼 수 있도록 역사하세요. 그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되는지 아십니까? 주님, 주님을 영원히 사랑합니다. 주님, 주님을 위해서 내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복음, 복만으로도 족하오니 이제는 남은 삶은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오늘 주께서 주신 이 귀한 말씀을 붙들고 진정으로 주 예수님을 사랑하기 바랍니다. 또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기 바랍니다.